아, 경찰들은 버릇을 고쳐 놔야 돼. 대한민국 경찰이 웃겨. 진짜 웃기는 경찰이야. 경찰들 버릇을 고쳐 놔야지. 길이 올라가라고? 아니 아니 왜니왜왜 우리 오늘은 무슨 상관 있어? 아니 아니 촬영하시면 안 돼? 왜 촬영하면 안 돼? 아 여기 그, 아니 그, 왜 촬영하면 안 되지? 아 여기 아니 무슨 근거예요? 경지 아니 뭐.. 예? 마찰 생겨서 아니 뭐, 마, 무슨 근거로? 마찰 생겨서 그래, 마찰 아니 마찰 생겨서 마찰이 예? 마찰이, <laughs> 네? 마찰이 생기면은 탈못하게 되나? 그, 무슨 이, 근거로? 경지법 위험 발생 아니, 방지하는 몇, 겁니다. 경지법 몇몇 점? 경직부 맺죠? 손대지마 나 건들지마 이거 촬영해야지 알 건들지마 건들지마 내 몸에 손대지마 아이... 손님 저 촬영하고 성장. 있습니다 좀 조언 좀 해주세요 촬영하고 있다고 뭐를 따라다니지 마요. 가만히 있어요. 저를 지 마세요. 왜 저한테 이러는 뭐 거예요? 왜 따라다녀? 왜 마찰 방지하는 뭐, 거라니까. 쟤네들 무슨 마찰인데 우리가? 잠깐 잠깐, 아, 그럼, 오케이, 잠깐만 있어봐. 잠깐 가만. 아 그래. 오케이. 오케이. 황준호 선생님 어떤 마찰이 있는지 설명해 주시겠습니까? 이사 마찰이 생길니까미연을 방지하는 거라고 네, 말씀드렸잖아요. 묘라야가 아니라 경찰관이. 아니, 하지 말라 그랬잖아요. 마찰 아니라 촬영하지 말라는 건 무슨 근거인데요? 그거 촬영하니까 서로 마찰이 아니, 생기잖아요. 저 사람을 제자라고 나는 마찰할 생각이 없어요. 저 사람이 뭐라고 하는 거를 막아요. 저 사람이 가해자잖아손 대지 마요. 응? 건들지 마라. 함부로 행동했다가나뒤 책임을 져야 돼. 함부로 행동하면 뒤 책임을 져야 돼. 오케이. 한이 일본, 송수도상이 어떻게 백신보입니까 <맥주소상입니까>? 오늘 일본군 정권의 비해전을 모욕하는 사랑이란망언망국입니다비해들 너무 백신보상이야. 일제 감남길대 일본군에 끌려가서 고지 조처를 겪었죠. 여왜 이렇게 막는지 한번 물어봐 나오 여기 왜 이렇게 붙어 계시는 거예요 내맘이요아 여기 소녀상 앞이니까 잘 마시고 좀 나오세요 왜 넘어뜨려요 나를 어, 너무 아 넘어뜨렸다고 너무렸어 선생님이 저를 넘어뜨려야죠 넘어뜨렸어요 자저나저 제가 이 사람을 넘어뜨린 게 아니죠? 여기 다 촬영 돼있어 그렇죠? 아니 내가 넘어뜨린 응. 게 아니잖아. 응. 촬영 돼있어이 이 사람이 나를 밀어 넣은 응. 거잖아. 강준호? 강준호. 응. 가자. 어, 아니 왜 자꾸 완력을 쓰시는 거예요? 나 가만히 있잖아요. 아니, 근데 왜 여기 막아요? 무슨 무슨 근거로? 민사 소송할 때 분도해서. 오케이. 하자. 하자. 여기 왜 막아? 아니, 아니 이게 좀 물어보고 갑시다. 나 지금 머리 아프다. 나 아유, 오케이. 나 병원 갈래 응. 나 지금 도사한테 쓰러져서 병원 갈래 진단서 뜯거 응. 진단서 야, 진짜 머리 아파 나 지금 응. 응. <laughs> <참나. 웃음> 똑같다고 하네 <laughs> 아니 내가 넘어뜨렸어? 아니지? 쟤가 <laughs> 응, 응. <제가> 넘어뜨린 거잖아 <laughs> 쟤는 진짜 말해야 되네 봐봐요, 봐봐요. 응? 오케이, 이상 아, 근데 진짜 나 머리 아파.